안녕 친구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로 통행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어디서 운전 좀 해봤거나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이 많지 않을까 싶어서 선택해봤어. 첫 번째로 알아볼 도로 통행 방식은 인도 교통이야. 인도는 잘 알다시피 교통이 꽤나 혼잡하고 치열한 편이잖아. 여기서 운전하는 건 정말 대단한 경험이랄까. 차선이 없어도 알아서 운전해버리고 좌회전할 때 상대 차들이 운전을 멈추지 않고 비행기처럼 나비 좌회전을 하는 걸 보면 정말 구경하기 신기해. 두 번째로는 이집트의 도로 통행 방식이야. 이집트는 왕조 영화에서 본 것처럼 말이야. 신호등은 있지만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모양이야. 차량 간 간격도 촉박해서 차들이 한 줄로 길게 이어져 있다는데 이런 모습은 영화나 동화에서만 보던 거 아니겠어? 세 번째로는 나이지리아의 도로 통행 방식이야. 여기서 운전하는 건 도전의 연속이야. 보행자, 오토바이, 트럭, 자전거 모든 차량 종류들이 꼬리를 물어 도로를 누비는 거야. 심지어 차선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 참 못났네. 이럴 때 사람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주행 기술을 발휘하겠지. 네 번째로는 베트남의 도로 통행 방식이야. 베트남은 오토바이 문화가 강해서 도로를 지배하는 건 오토바이들이라고 해. 차가 도로에 있으면 오토바이들은 고개 숙여주지 않고 미끄러지기 이공계에서 기민하게 피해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 차선을 안 지키고 가더라도 뭐 어찌되었든 도착하면 되잖아. 다섯째로는 스리랑카의 도로 통행 방식이야. 스리랑카에서 운전하는 건 정말 스릴 만점이야. 더 빠른 속도로 다가오는 차들을 피해가며 운전하는 게 관건이라고 해. 스리랑카 사람들은 무서운 상황도 두렵지 않고 하다지는 운전 실력을 지니고 있어. 차들끼리의 교차로에서는 누가 먼저 갈지 예의 없이 경쟁을 벌이고 후진할 때는 신중하지 않다는데 정말 신기하네. 이 에너지 넘치는 교통 문화는 정말 아주 독특하고 흥미로워. 엄청난 차량 밀도와 교통체계 없는 출퇴근 시간대에도 스쳐 지나가는 차들은 정말 대단해. 잠깐, 여성이 다가오는 건지도 확인해야겠다. 여섯 번째는 중국의 도로 통행 방식에 대해서도 들어볼까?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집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인데 이건 도로에서의 교통 상황도 극도로 혼잡하다는 걸 의미해. 차선을 지키는 게 중요한 건 알지만 보통 중국에서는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지키지 않는 편이야. 돌발적으로 차선이 늘어져도 빈 공간에 차를 박아넣으려고 애쓰는 듯해. 벌어지는 사건 사고는 상상을 초월하고 운전자들이 지나치게 적극적이라고 해. 상황을 잘 대응하지 않으면 정말 고생할 수 있다고. 세계 각 나라의 도로 통행 방식을 비교해보면 정말 다양하고 흥미로워. 우리나라 운전 문화도 참 다양하다는 걸 깨닫게 돼. 한국에서 운전하면서 외국 사람들이 진짜 놀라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 앞으로 계속해서 세계의 위험한 도로 통행 방식을 소개해볼게. 다음 편에서는 유럽의 도로 통행 방식에 대해 알아보고 더욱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려줄 테니까 많이 기대해줘. 계속해서 운전을 즐기면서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알아가는 건 참 재미있지 않을까? 그럼 다음에 봐, 친구들. 안녕.